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129번째 이야기. 대침투작전과 사명산. 1. 사명산 수색정찰. 우리 중대는 5분대기조 임무를 그런대로 무사히 마치고 7월 18일 일요일에 다른 중대에 인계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소대는 앞서 이야기한 옥수수 사건으로 긴장되고 마음 졸이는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모두들 걱정하는 기색은 역력했지만 누구도 입 밖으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나도 탄약수 허 이병의 이야기를 통해 사건의 전말을 알고 있었지만 모르는 채 했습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면서 아무 일이 없자 모두들 안심하기 시작했고 언제 걱정했나 싶게 모두들 본래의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 아주머니께서 사건을 확대시키지 않으시고 그냥 덮고 가시기로 한 것 같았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제헌절이자 토요일인 7월 17일에는 중대 체육대회를 했습니다. 5분 대기조였지만 휴일이기 때문에 실제 상황만 발생하지 않으면 출동이 없으리라는 판단에 따라 중대장이 융통성을 보여준 것입니다. 축구와 배구 등 두 종목만 했고 그 결과 우리 화기소대가 종합 1위를 해서 사기를 높였습니다. 아무래도 화기소대원들이 덩치가 크고 힘이 세다 보니 군대 체육대회에서 유리한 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 주 월요일인 19일에는 황강리 냇가로 나가 하루 종일 자갈 채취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 부대 바로 뒤쪽 봉화산에 위치한 태풍 사격장에 자동화 타켓을 설치하고 그 지휘 벙커를 만들기 위한 작업이 곧 시작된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벙커 작업을 위한 콘크리트 타설용 자갈을 채취하는 것이었습니다. 2인 1조가 되어 단가를 들고 다니며 주먹보다 조금 작은 자갈들을 주워 모으는 작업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럭이 오면 실어 보내는 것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무거운 돌멩이들을 나르는 일이 그리 만만치 않았기에 저녁 때에는 거의가 녹초가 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나 이날의 이 일은 태풍 사격장 작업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후 8월과 9월에 걸쳐 대대적인 태풍 사격장 작업에 동원되었고 그 이야기는 차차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5분 대기조 임무가 끝나고도 대침투 작전은 계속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녹음이 우거지는 여름철이 되면서 북한에서 무장공비나 간첩의 난파가 용이한 계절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정규전 상황이 발생할 우려가 높다는 판단 아래 대침투 작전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철저한 보안의 생활화를 강조하며 보안에 대한 교육이 강화되고 7월 20일부터는 군단 보안검열이 시작되어 당분간은 편지를 가급적 쓰지 말라는 지시까지 내려왔습니다. 서신은 거의 개봉 검열하고 편지 내용에서 사소한 보안 위반 내용이라도 걸리면 당사자뿐 아니라 지휘관들까지 줄줄이 문책당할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보안이라는 말만 나와도 우리 같은 일반 사병뿐 아니라 지휘관들까지 벌벌 떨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날 7월 20일 화요일에 우리 소대는 또다시 수색 정찰을 나갔습니다. 03시 30분에 기상하여 화기와 탐침봉 등 장비와 두 끼의 식사를 챙긴 다음 연대까지 가서 신고를 하고 신포리 지역으로 투입되어 종일 수색 정찰을 했습니다. 연대까지 가서 신고를 하고 수색 정찰을 나가는 일은 거의 드문 경우였는데 그만큼 대침투 작전이 중요하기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수색 정찰 도중 우리는 산자락 아래 밭 귀퉁이에 있는 자두나무에서 검붉게 익은 자두를 따서 포식했습니다. 옥수수 때문에 마음고생을 한 것이 일주일 전의 일이었지만 그 누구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는 옛말처럼 먹을 것을 앞에 두고 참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다만 이 자두나무는 과수원이 아니라 밭귀퉁이에 심어놓은 것으로 수령이 오래된 고목이었습니다. 이렇게 수색정찰을 마치고 돌아온 뒤 사흘 만에 또다시 대침투 작전이 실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처럼 1박 2일로 수색정찰에 이은 매복까지 예정되었는데 전 대대 병력이 모두 참가하는 대규모 작전이었습니다. 대대 전체가 수색정찰과 매복을 나가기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이번 작전 색타가 넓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1982년 7월 23일 금요일 03시 30분에 기상을 했습니다. 이날 작전에 필요한 장비와 일종, 전투식량 등은 이미 전날 오후에 수령해 미리 준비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비상훈련이 아니라 예정된 작전에 투입되는 것이었으므로 사전에 모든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수색 정찰용 탐침봉과 실탄과 수류탄, 그리고 식량과 부식류와 전투식량 등을 챙기니 휴대할 짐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게다가 우리 총분대는 기관총까지 가져가야 했습니다.
이른 아침 식사를 마치고 장비를 챙겨들고 05시에 자대를 출발했습니다. 대대가 집합하여 함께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각 중대별로 섹타를 지정해주고 각각 출발하도록 했습니다. 작전회의에 다녀온 분대장이 이번 작전에 대해 설명하는데 우리 중대의 이번 대침투 작전은 그 행선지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바로 웅진리를 거쳐 사명산 정상을 오른 다음 다시 수인리로 내려가서 매복을 하고 내일 오후에 돌아오는 코스였던 것입니다. 거리도 만만치 않고 작전 범위도 넓어서 쉽지 않은 작전이 될 것 같았습니다. 우리 중대는 지난해 6월에 사명산을 올랐었습니다. 바로 지난해 육격을 마치고 산악훈련장으로 이동한 뒤 전임 중대장인 김철곤 대위가 지휘하여 전 중대원들이 등반을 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 줄바다의 후유증이 채 가시기도 전에 사명산 등반을 했고 등반을 마치고 돌아온 그날 오후에 우리 중대는 6본 교육사열부대 임무를 부여받아 그 다음날 160km 대행군을 출발했던 아찔한 추억이 있습니다. 그로부터 13개월 만에 사명산을 다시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많은 후임병들이 들어와서 우리 소대에서도 사명산을 처음 오르는 병력이 절반 정도 되었습니다. 경험이 적은 병력이 많은 것도 문제였지만 그보다 더 큰 걱정은 작년에는 소총만 휴대하고 단출한 차림으로 올랐는데 이번에는 개구리 군장에 주부식에 작전 장비에 기관총까지 들고 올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포분대가 박격포를 휴대하지 않아 그들도 기관총을 교대로 메어줄 수 있다는 것 정도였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